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클로미즈님 어서오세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명령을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습니다.
버즈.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개새끼.
대기 중.
아, 개새끼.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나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나가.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새끼 빵빵한 거 봐라, 개새끼.
좌표를 보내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과저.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그렇게 하죠.
이 새끼 왜 그렇게.
대기 중.
준비 완료.
아, 씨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개새끼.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이 새끼 뭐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나가라.
대기 중.
나가라. 이 개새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누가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나가라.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마라, 뒤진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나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